자, 백이십육 페이지 관련 판례 이거 다 중요합니다. 자, 일단 A번에 여기 밑줄 그으세요. 등기우편하고 내용증명은 우편물이 의사표시를 등기우편이나 내용증명으로 표의자가 보냈을 때예요. 그때 발송되고 반송되지 않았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무렵에 밑줄 그으세요. 송달되었다고 볼 것이래. 그럼 본다는 거니까 이거는 간주하는 거죠. 그래서 가령 A가 자기 의사표시를 등기우편이나 내용증명으로 B한테 보냈는데 이게 반송이 안 됐어. 그러면 그냥 B한테 도달이 됐다고 간주되는 거야. 의사표시가. 하지만 보통 우편 있죠. 자, 밑줄 보세요. 보통 우편의 방법으로 발송되었다는 사실만으로는 밑줄 도달하였다고 추정도 안 돼. 추정도 안 돼. 따라서 예를 들어 A가 B한테 보통 우편으로 만약에 요걸 보냈는데 B가 아, 내가 안 받았어. 나, 나 그거 받은 적 없는데? 라고 하면 추정이 안 되죠. 얘가 받았다고 추정조차 안 되기 때문에 자기가 요걸 보냈다고 또는 도달했다고 A가 뭐예요? A가 입증을 해야 돼. 왜 추정, 얘가 받았다고 추정도 안 되니까 보통 우편의 경우에. 그래서 보세요. 밑줄 보세요. 상대방에게 도달하여 효력이 있는 의사표시를 보통 우편의 방법으로 하였다면 송달의 효력을 주장하는 자가 도달을 증명해야 돼. A가 증명을 해야 돼요. 보통 우편으로 보냈으면. 만약에 이거를 등기 우편이나 내용 증명으로 보냈다면 증명할 필요가 없이 그냥 B가 받았다고 도달했다고 간주가 되는데, 만약에 이걸 보통 우편으로 보냈으면 추정도 안 되기 때문에 도달했다고 누가 입증해야 된다고요? A가 입증해야 되더라 라는 거죠. 여기까지 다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 것도 중요해. 자, B하고 C는 자, 상대방이 그 통지를, 통지의 내용을 알 수 있는 객관적 상태 네모. 객관적 상태에 놓여 있을 때 의사표시의 효력이 생기는 것으로 보아야 한다. 그죠? 요거, 요거 알고. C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정당한 사유 없이 의사표시 통지를 수령을 거절했대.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 뭐 가령 뭐 빚 갚으라는 독촉장이라고, 독촉을 하는 독촉장이나 뭐 그런 걸 보냈어. 이걸 받으면 자기가 불리해져. 그랬을 때 우체국 직원이 이, 이거 그 내용 증명이랑 이걸 갖고 왔는데 얘가 딱, 딱 보니까 아, 아, 불리한 것 같아. 그래서 아, 나, 나 이거 안 받아. 이렇게 이유 없이 거절하잖아요. 그래도 안 된다고. 자, 이유 없이 거절 동그라미. 거절한 경우라도 상대방이 그 통지의 내용을 알 수 있는 객관적 상태에 놓여 있을 때 그 의사표시 효력이 생기는 것으로 보였다. 거절하더라도 객관적 상태에 놓여서, 가령 얘는 이걸 안 받으려고 했는데 가족이 받았다던가 뭐 그런 경우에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효력이 생기는 걸로 봐야 됩니다. 요거 거절하더라도 객관적 상태에 놓여 있는 때에는 어, 효력이 생기는 걸로 봐야 돼. 보는 것까지는 요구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죠? 오케이. 자, 그래서 동거하는 가족이라던가 고용인이 우편을 수령한 때에는 본인에게 전달하지 않는 경우에도 전달, 저 밑줄, 본인에게 전달하지 않는 경우에도 가족 등이 받았으면 의사표시의 효력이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도달한 것으로 보는 거죠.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격지자와의 내용이 좀 봐봐요. 여기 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격지자하고 대화자가 나오는데, 대화자랑 격지자랑은, 대화자는 이거예요. 의사표시를 했을 때 곧바로 전달이 되는 사람. 곧바로 의사표시를 하면 곧바로 전달이 되는 사람이고, 격지자는 의사표시를 했을 때 한 며칠 걸려. 시간적으로 며칠 걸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의 관계가 대화자인지 격지자인지가 거리적으로 얘는 한국에 있고 얘는 미국에 있으면 격지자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할 때 이게 아닙니다. 이게 거리적인 개념이 아니라 시간적인 개념이라서 얘가 한국에 살고 얘가 미국에 살더라도 요즘에 이메일도 되고 서로 깨어있으면 카톡도 되죠. 문자도 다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메일이나 문자로 슉 하면 슝 하고 그냥 바로 가버리잖아. 그, 그러면 아무리 멀리 살아도 얘네들은 대화자예요. 대화자. 그런데 A는 서울에 살고 B는 인천에 사는데 무슨 나라의 변고가 있어서 다리도 끊기고 만약에 그 뭐야 저기 통신도 다 불통이 됐어. 그러면 A가 B한테 뭔가 전해주려면 뭔가 전해주려면 편지를 쓰거나 뭔가 정보를 보내거나 며칠 걸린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가까운 데 살아도 격지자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거는 거리적인 개념이 아니라 뭐라고요? 시간적 개념이라고. 시간, 거리적 장소적 개념이 아니라 시간적 개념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편지를 써서 뭔가 의사표시를 전달하고 전달받는 경우에는 그냥 격지자라고 그냥 보는 거예요. 우리 시험에서는 격지자다, 격지자면 격지자다 이렇게 주어집니다. 요거. 자, 그런데 봐봐요, 여러분들. 격지자와 대화자를 불문하고 아무튼 도달주의 원칙이 적용되는데, 자, 요거 별표. 하지만 격지자 간의 계약에서 승낙, 승낙 동그라미, 승낙의 통지는 발신주의가 적용이 된다는데요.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겁니다. 봐봐요, 여러분들. 여기 지금 A하고 B하고 뭐 격지자 관계, 격지자 관계. 그래서 편지를 써가지고 의사표시를 할 수밖에 없는데, 얘가 가령 일월 일일 날 청약을 보냈어요. 청약. 의사표시 청약을 얘가 보냈더니 얘가 일월 삼일 날 요게 도달을 했어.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격지자와 대화자를 불문하고 도달주의 원칙이 정, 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요 A가, 표의자 A가 보낸 요 청약은 일월 삼일 날 도달했기 때문에 요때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이제 B가 받았죠. 이걸 받아가지고 한 이틀 정도 생각하다가 일월 오일 날 청약, 청약의 의사표시는 승낙으로 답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의사표시는 승낙을 했어. 일월 오일 날 요거를 발신해가지고 A한테 언제 도착하면 일월 칠일 날 도달을 했단 말이에요. 일월 오일 날 승낙을 발신하고. 자, 근데 이거는 아까 격지자 간의 청약은 도달주의를 채택하지만 격지자 간 계약에서 청약 다음에 오는 승낙의 통지는 발신주의가 적용된다면서요. 그러면 이 B가 보낸 승낙은 도달일인 일월 칠일이 아니라 언제 효력이 발생한다? 발신을 한 일월 오일 날 효력이 발, 어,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그, 그걸 뭐라 그러냐면 격지자의, 격지자 간의 승낙의 통지는 발신주의를 취한다 라고 이따가 뒤에 나와요. 요거, 요거 알아두세요. 이따 다섯 개 배울 건데 미리 지금 하나 해놨어. 이게 시험에 제일 잘 나와요. 격지자 간, 격지자 간의 승낙의 통지는 뭐다? 발신주의를 취한다. 요거 우리 사체, 경무제 이렇게 외워, 외운다 그랬잖아. 경무제. 요거 그 중에 하나가 요거예요. 요거 격이 요거 요거 격지자 간 요거. 자, 그리고, 그리고 입증 책임은